삼, 사 개월 정도 배우시고 단순하게 오픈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다시 찾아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십오 년차 디자이너로 활동하다가 현재는 스테인드 글라스 유리가마 주문 제작, 판매, 그리고 창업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는 전유리입니다. 대략 사천 정도를 쓴 것 같은데요. 보증금은 천만 원, 그리고 월세는 현재 관리비까지 포함하면 오십팔만 원 정도를 내고 있고요. 유리 가마 삼백, 뭐 셀프 인테리어 비용은 이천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건 개인적 욕심이어서 이천만 원 전부를 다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초기에 이제 재료 구비해야 되는 비용 한 천만 원 요 정도 하고, 뭐 기타 비용 생각하면 총 사천만 원을 썼다고 생각하고요. 조금 더 아껴서 필요한 부분만 준비하신다면 이천만 원으로도 충분히 창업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는 최소 사백에서 많이 나올 땐 팔백 정도까지 매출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방 운영할 때 케이씨 인증에 대한 문제들이 좀 발생할 수 있고요. 이 부분들은 개인이 감당하기에 비용도 크고 절차도 복잡해서 이 과정들에 어, 고민을 하게 되면 좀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또 그리고 저작권 문제에 대해서도 구매자분들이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 저작권 부분들에 대해서도 각자 생각하는 그 카피의 기준이 다르고 어떻게 내가 참고했냐에 따라서 평가하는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들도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전략적인 가격 경쟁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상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상품 가치에 대해서 멘토링 해드릴 수 있습니다. 크게 잘 팔리는 상품과 작품성이 있는 상품이 있는데 각각의 특장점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어디에 팔고 싶은지 홍보 매체나 잘 팔리고 싶은 제품에 대해 어디에 가치를 두고 홍보하면 좋을지를 멘토링 해드릴 수 있습니다. 셋째, 어떤 공방이 되려면 어떤 상품을 개발해야 하는지 멘토링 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 공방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되게 그 감정의 곡선을 탈 때가 되게 많아요. 자존감 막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미있어요.